친구들 안녕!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의 위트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교재 다 받았죠? 교재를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양심의 새싹 쑥쑥이. 어머, 귀여워라. 아, 예쁘다. 어, 막 이렇게 마음이 간질간질 간질거려요. 우리 쑥쑥이들 잘 자라라. 칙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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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 보기만 하는데도 막 이렇게 기분이 좋고 흐뭇해요. 살아있는 생명을 소중히 하고 보살피고 싶은 마음, 좋은 것을 따르고 찾으려는 마음, 이게 양심이에요. 어느 누구에게나 양심이 있어요. 누가 줬냐고요? 내 몸을 부모님이 주신 것처럼 태어날 때부터 여기에 가지고 있었죠. 여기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양심이 어떻게 자라는지 볼까요? 짠! 요 작은 주머니에 씨앗이 들어있어요. 오, 너무 작아요. 막 이렇게 서로 옹기종기. 오늘은 이 작고 딱딱한 씨앗을 키워볼 거예요. 짠! 친구들, 이거 어디서 봤는지 알아요? 오, 맞아요. 그 음료수 컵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빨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먹었죠. 오늘은 이 투명한 컵에 씨앗을 심어볼 거예요. 이렇게 작은 뚜껑과 큰 뚜껑이 있는데 작은 뚜껑을 이렇게 컵 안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어? 구멍이 있네요? 씨앗이 다 빠지겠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이렇게 씨앗을 담아놨던 주머니 있잖아요. 이 주머니를 네모나게 자를 거예요. 가위를 사용할 땐 조심조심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려요. 이 한 조각을 컵 뚜껑에 있는 구멍에 천을 덮어요. 친구들, 이 흙 다 받았죠? 이거는 흙이에요. 초콜릿 아니니까 이렇게 털어서 아 먹으면 안 돼요. 흙 입구를 열고 이렇게 윗부분을 돌돌돌돌 말아서 자, 위트쌤은 이렇게 숟가락을 이용해서 흙을 담아줄게요. 이렇게 천 위로 흙을 조심조심히 하면, 오, 천이 이렇게 받치고 있어서 아래로 흐르지 않아요. 이렇게. 씨앗이 자라려면 흙이 있어야 되죠. 이렇게. 그리고 한 두 숟가락 정도는 남겨놔야 돼요. 이제 이 씨를 골고루 솔솔솔솔 뿌려요. 솔솔솔솔 씨야 잘 자라라. 씨야 잘 자라. 솔솔솔솔솔. 자, 그리고 씨가 잘 자랄 수 있게 흙으로 덮어줄게요. 잘 자라라 씨야. 자, 그리고 씨앗을 잘 보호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투명 뚜껑을 덮어줄 거예요. 짠! 짠! 우리 이 씨앗이 잘 자라려면 뭐가 필요하죠? 아, 맞아요. 바로 물이 필요해요. 이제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물을 흠뻑 아주 많이 줄 거예요. 여기 구멍 사이로 물을 잘 자라라 씨앗들아. 음. 잘 자라라 씨앗들아. 쑥쑥 자라라. 이렇게 충분히 다 골고루 물을 뿌려줄게요. 자, 이제부터 매일매일 두 번씩 물을 주고 관심을 주고 아주 잘 살펴봐야죠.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죠? 그럼 씨앗에서 예쁜 새싹이 쑥쑥 크라고 응원하는 나를 만들어봐요. 짠! 여기에 이렇게 이상한 모양이 있는 부직포가 있어요. 머리, 팔, 다리, 사람이 될 수 있겠네요. 응원하는 마음이 보이도록 무늬를 꾸며 그리면 돼요. 나의 얼굴을 그려볼게요. 새싹이 잘 자라는 걸 보면서 기뻐하는 얼굴을 그려볼게요. 새싹아, 잘 자라죠? 새싹에게는 항상 웃는 얼굴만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위트쌤은 이렇게 웃는 얼굴을 그려줄게요. 몸도 꾸며줄게요. 동그란 모양도 그려주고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한 꽃잎을 그려줘 볼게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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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이렇게 모양을 규칙적으로 반복하는 걸 패턴이라고 해요. 이번에는 바지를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여기 색칠하고 건너뛰고 여기 색칠하고 띄고 여기 색칠하고 건너뛰고 여기 색칠하고 짠! 짠! 어때요? 멋지죠? 이렇게 나를 완성해봤어요. 그러면 매일매일 이 새싹을 지켜봐야 하니까 나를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게요. 부직포는 풀에 잘 안 붙으니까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다리도 이렇게 붙이고 짠! 우와! 내가 앞으로 쑥쑥 자랄 새싹과 함께 있게 됐어요. 친구들, 부직포는 아주 질겨서 물에 젖어도 찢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그린 색연필도 물에 번지지 않아요. 씨앗에 물을 자주자주 뿌려주세요. 씨앗은 물을 아주 좋아해요. 쑥쑥 크라고 응원도 해주세요. 짠! 완성이에요. 음, 씨앗아, 무럭무럭 잘 자라라.
나는 이렇게 해봤어.
친구들, 우리 마음속에도 작은 양심의 씨앗이 있어요. 마음속 양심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무엇을 말하는지 마음속 양심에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가져봐요. 우리의 양심도 쑥쑥 클 거예요. 친구들, 물 주고 관심 주기 잊지 말아요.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